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오입니다. 자, 오늘 반짝크루에서 할 컨텐츠는요, 컨텐츠가 없어서 땜빵으로 어몽어스를 진행할 건데요. 이제 이 사람들의 정치력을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기 위해서인 목적도 있으니까 한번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여기 어디야? 아, 밑에구나. 아, 따. 어, 지금 너 <laughs> 이월이 이월이 무서워 지금.
뭐야, 임무 왜 이렇게 작아? 임무 적으니까 오늘도 난 씨씨충이 되겠어. 레온님 아래로 내려갔고. 어, 뭐야, 핑. 아, 깜짝이야. 아, 나 살인난 줄 알았어. 아, 핑. 씨. 아, 나 심장 놀래라. 씨. 아. 레온님 저기 이런 거 보여요. 레온님 바다님. 이거 냥냥이님입니다. 이거 냥냥이님이에요.
야, 이거
냥냥이님입니다. 제가 봤어요.
뭐죠 이거?
뭐요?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 냥냥이님입니다.
무슨 일이고?
바다님이랑 냥냥이님이랑 같이 들어가는 거 씨씨티비로 확인했고요.
저 밑으로 갔는데?
들어가서 바다님 밑으로 나오는 거 봤죠. 근데 들어 같이 들어가서 죽이고 나왔을 수도 있잖아. 아무도 확인을 안 했으니까. 그러면은 냥냥이님이 살인을 해서 나온 거 아니면은 벤트 킬이야.
어
오,
근데 씨씨로 봤을 때 벤트를 탄 사람이 딱히 없었어.
벤트킬이 아닐까요? 네네. 네.
오오오오오.
근데 문제는 지도를 안 봤어요,
근데
네.
내가.
오오오오.
만약 냥냥이님
어,
일단은
했는데 아니면은 후니님 책임지실 건가요?
저는 이거
그러니까 킵을 하고 가자는 거 아니에요. 난 죽기 싫어.
아.
일단 일단 날
그러니까 킵을 하고 가자는 거야. 확실한 증거가 보일 때까지.
어 일단은 모르겠다 이거는.
어,
선생님, 선생님이
지금
어.
impostor세요?
이월이랑 나랑은 마지막에 같이 있었고 아즈냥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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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도 아까 마주치긴 했는데
아니 아진양 씨.
<laughs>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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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양양이만 못 봤어.
저는 소신
아니 저는 왼쪽에
훈이는 씨씨티비 보고
투표했습니다.
일단은
있었다며.
저는
일단은
파랑 바닥
소신 투표했습니다.
난,
저는 소신 투표했어요.
아.
난 노란색 예의주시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해봐야 될 거는 바로바로 미션을 그냥 깨는 게 맞아. 이거는 빠르게 깨고 끝내자고. 알려주세요. 오, 지금 되게 어, 양양님을 되게 예의주시해야 되는데.
이거 지도랑 씨씨랑 같이 봐야 되는데 같이 봐주는 사람이 없어. 냥냥이님 바로 여기. 여기 번 어째 의무 벤트 같지?
어디야?
어디인가요?
어디야?
어딘가요?
어디죠?
어, 이거
어디야?
어디죠?
산소실 가는 길에 바로 위에.
어?
산소실 가는 길 식당 쪽, 식당 아 식당 쪽 아래쪽.
위쪽이요?
아, 이거 모든 게 밝혀졌.
식당 오른쪽이요?
잠깐만.
어?
이거 이무실, 이무실에 있던 사람 누구야?
어, 식당 오른쪽. 거기서 지휘통제실 보고 있었는데 한 명이 벤트 타고 이동한 것 같거든, 의무실 쪽으로.
그래, 이무실, 이무실.
벤트, 의무실 벤트는 맞아요.
의무실, 의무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즈가 이월이랑 같이 오른쪽 산소로 갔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한번 이월이 달아보고 아니면은 뭐 나를 달아도 될 것 같아.
그래, 그렇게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게 내 최선이야.
누구 해야 돼?
본인이요.
<laughs> 본인.
본인, 본인, 본인 찍으면 돼.
<laughs>
<laughs> 어?
그 와중에 날 찍네 진짜.
<laughs> 계속 가만히 있었는데.
나는 한 게 없는데.
손이 계속 가만히 있었는데.
예. 어.
오우 쉣.
아, 아, 이거, 아, 이게. 아, 저 사람은, 어. 아,
이거 둘 중 누군가요?
아, 이거 재컹이.
둘 중 누구예요? 맞다 떠보세요.
와.
와, 이걸 진짜 눈 없이 죽여버리네.
맞다 떠보세요. 네, 맞다 떠보세요. 열심히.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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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네.
자, 시체를 발견하려면은 어떤 사람이 더 빨리 발견할까요? 사람이 죽인 사람이 발견을 빨리 할까요? 아니면 마주쳤을 때 어떻게 될까요? 멀리 있는 사람을 먼저 누를 수 있을까요?
와, 진짜 아니.
양양이니?
아, 잠깐만. 아, 초반에 의심을 받았던 양이님이냐?
아니, 그거를 킬하고
아니면은 이월님을 죽였던 재컹님이냐?
레오님이랑 무조건 같이 있어야지 안 죽는 거라서 들어갔죠.
봐봐, 훈이야.
어!
모르겠다.
어!
와.
어!
진짜 날 믿어줬어.
나이스!
고맙다, 진짜.
아, 졌다. <laughs> 저거 말투 봐서 졌다.
나이스!
이겼다!
아니네.
나이스!
아, 아니네.
드디어.
어,
자,
와!
와.
어,
어,
아,
와!
어, 휴, 심장 철렁했다.
이걸 재컹이를 믿어주네.
와, 이거
어, 휴, 심장 철렁했다.
와.
어,
어이씨.
와, 산소실 갔는데 노란색 보고 바로 뒤돌아서 도망갔더니 머리 터지, 머리통 터짐.
어.
<laughs>
아, 나도, 아.
아니, 아, 어,
나이스. 이거다. 이거야. 뭐야 이게? 아, 이렇게.
뭐야, 매우 엄청 커. 어.
벤트가 어딘지도 몰라서 내가 지금. 아, 하필이면은 이 신맵 할 때 내가 나와가지고 벤트가 어딘지 모르니까. 뒤쪽에 사람. 바다가 올 것 같거든 뭔가. 아, 여기 나오는 게 맞다. 아,
이거 기록이요.
아, 야, 이거 미, 미션 너무
누구야 누구야.
기록, 기록, 기록,
빡세.
어디야 어디야?
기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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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
기록이 어디야?
기록이 어디야?
나 이거 그걸 몰라.
<laughs> 기록이 어디야?
기록.
기록이 어디야?
그 책 많이 있는데 책 존나 많은데 책 엄청 많고
아니, 나 이거
이게 어디신데?
아, 나, 나 스포했던데.
그 가운데 정보 그 서랍 있고. 끼리끼리 말해봐요.
바다랑 나 붙어 있었어.
바다님, 재컹님,
어 계속 붙어 있었어. 이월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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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에 있어.
레오님은 저랑 붙었던 사람. 아, 이월님 오케이.
이월이 처음에 만났고, 어? 레오도 만났는데, 어? 양양의 후디는 어딨어?
아니, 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저는 그 주방에서 엔진.
저 둘 중 한 명인데?
그러면은
저 둘 중 한 명인데 그러면?
어?
아, 그래요?
후디, 후디, 후, 후디야?
저 죽고 냥냥이 찍어요.
훈이 죽이고 양양이 죽이자. 훈이 죽이고 양양이 죽이자.
죽이고 냥냥이 죽여. 어차피 충분히 시간 돼.
훈이 죽이고 양양이 죽이자.
네.
어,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정치 당하는 건가?
어, 이거 맞나?
모,
어?
아, 정치가 아니라 희생이야 이거.
모르겠다.
나
야 훈이
어, 희생이야?
죽이고
죽이고 양양이 죽이면 돼.
맞나?
냥냥이 죽여.
어, 나이스. 잘 벗어났다. <laughs> 미치겠다. 아, 이게 사람들, 어? 지금 붙어 있어야 돼, 이게 확실히. 지금 터치가 이게 끝난다고 해서 차는 게 아니네. 에바 참치인데.
양양이 죽여 양양이.
아니, 왜, 왜?
왜, 왜?
양양이 죽여 빨리 죽여 죽여
왜?
양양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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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여.
왜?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는 몰아가는 게 아닌가.
이건 이거 어쩔 수 없어.
아니, 나 이거 사람 죽었나 테스트 해보려고 한번 눌러봤거든?
이거 어쩔 수 없어.
거기서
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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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이가 죽었고 이거 어쩔 수 없어. 양양이야. 우리
이거
아니,
다 붙어 다녔는데.
양양이랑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몰아가는 게 아닌가.
양
기다려봐.
너무 몰아갔는데? 뭐, 어, 뭐 그래서 누구 찍어야 돼?
일단 스킵.
그니까
뭐 어떻게 해야 돼?
양양이 찍어. 아니, 양양이 찍어, 진짜야.
아니 진짜. 아니 이거 급하, 급하게 죽일 필요가 없다니까?
그니까.
아, 그 죽이고 아니면 아니면 하면 되잖아, 일.
아니면은 아니면
아니면 일하면 되잖아.
어이, 아니면 또.
게임은 끝나게 생겼는데.
아니면은 게임이 빨리 끝나.
네.
어, 어.
어, 그냥 우리 레오야 한 번 더 지켜보자.
아, 아, 씨.
이거 스킵하고 계속
아.
아, 네.
쳐다니는 게.
와, 그 와중에
와.
와,
죽여야 돼.
양양이 두 표 나왔어?
진짜.
죽여야 돼.
대박, 대박.
와.
저건 나 찍은 건 양양이야 방금.
<laughs>
야, 씨. 무섭다. <laughs> 무섭다, 무서워. 사람들 너무 무서워요. 뭐야.
됐네? 이거 레우다.
아.
아니다.
아니 이거 나 봤어. 킬하고 벤트 타는 거 봤어.
아니야.
나 위에 있었는데?
어?
노어키라고 벤트 탔다고?
킬하고 벤트 탐. 아니 이게 어디냐면은
어. 레오 죽여보고 레오 죽이면 끝나지 않아? 치- 만약에 끝나면?
엔진 여기가 어디야?
아니구나.
여기가 어디야? <laughs> 난 사다리 타고 올라갔는데?
채를 보고 오른쪽 아래에 빨강색 벤트를 타는 걸 봄. 내가 레우.
이게 안...
이거는 레우 찍는 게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었다고. 아니야.
안 돼.
맞네?
와.
맞네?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아니.
아, 네.
아, 마지막에 생각 잘못했다. 아.
아니, 뭐 이게 어?
순간이동하는데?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어몽어스, 네, 좋아요 많으면은, 네, 다시 할 테니까요. 네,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